뭐라 그랬지 아까 그 저기 출생률 저하, 저는 그, 그 공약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꺼번에 뭐 일억을 준다 이거보다 정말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서른두 평 또 열여덟 평 이런 아파트를 제공해 주면서 국가에서 이억이란 이런 정말 그 대출을 해주고 애기 하나 놓으면서 까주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하느냐 하면 네덜란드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책이 저는 최고로 생각하고요. 오천만 원, 일억 이러면 애들이 얼마나 많이 나겠습니까? 만약에 세 명 넘으면 다 까줘버리는 거야. 이거를 할 수 있는 정당은 자유통일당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올라온 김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구에 도태우 후보가 지금 어떻게 됐죠? 안 됐습니다. 그리고 부산에 장, 장예찬도 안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고 우리가 느껴야 돼요. 솔직히 말하면 국민의힘이 더 잘 되기를 우리는 바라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저렇게 하기 때문에 그 반, 반사작용으로 오히려 자유통일당에는 굉장히 플러스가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여러분? 자유우파의 전사를 저렇게 정말 아웃시키면 우리가 기댈 데가 사실 없습니다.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것은 자유통일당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오늘 지지율이 매우 올라갔습니다. 좀 띄워주세요. 예, 제가 올라온 김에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조국 혁신당 이 점 육 퍼센트 찍고 국민의 미래 삼십일 점 일 퍼센트, 민주연합 십팔 퍼센트인데 우리 자유통일당이요, 쭉 내 올려줘서 보세요. 네네. 화면 쭉 올려보시면, 자, 여기 이십육 점 팔 퍼센트인데 우리는 몇 프로냐? 자, 올려보시죠. 예, 사 점 이 퍼센트. 자유통일당 사 점 이 퍼센트로 올라갔는데요. 여러분, 오 퍼센트만 올라가도 국회의원 세 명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노력하셔서 오늘 목사님이 간절하게 호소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지지율 올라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공칠공 이런 전화 오면 끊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들어보시고 자유통일당에다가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지율이 올라갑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수고하시고 정말 애쓰시는데 조금만 더 힘을 발휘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번 사일공에 정말 국회 입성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제가 가장 좀 마음에 속상한 거는 목사님이 아침에 방송할 때 우리가 지금 칠백오십만 이상 되면 최소한 오십만 원 이 유튜브 할 때마다 채팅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때 제가 하, 얼마나 속상할까. 지금 목사님 얼굴 좀 보세요. 얼굴이 벌겋잖아요. 지금 이제 시간은 점점 다가오는데 우리의 이 능률이 안 올라오면 목사님으로서는 얼마나 애가 타겠습니까? 여러분 이해하시죠? 자, 그런데 목사님이 이거 설명하라 그랬는데 안 하면 제가, 제가 핸드폰이 세 개입니다. 근데 핸드폰 세 개에서 한 달에 비용이 거의 이십육만 원씩 냈거든요. 내 혼자 쓰는데 거의 십이만 원 정도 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가입을 하고 난 뒤에 얼마 내는지 아십니까? 내 거 하나만 오만 이천 원밖에 안 나가요. 그러니까 비용이 엄청 줄어들었잖아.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나가셔서 가장 지금 이 여섯 가지 항목 중에 돈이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자유일보. 요 이만 원이 나가잖아. 그런데 여러분 십이만 원 몇천 원 내다가 뚝 떨어져서 오만 오천 원 내고 이만 원 자유일보를 보면 손해요, 아니요? 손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국가를 사랑하고 나라를 지킬 마음이 있다면 우리 희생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정말 하시고, 아까 나는 우리